화요일 날 특강인데 4대 속성 비법이 있습니다. 그동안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아주 빨리, 우리 한국 사람들이 빨리빨리로 유명한데 한 달 안에 끝장을 보는 학습법들이 몇 개 있어요. 과학적으로 이제 증명된 것들을 몇 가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가 절대음감이라는 게 있습니다. 절대음감 하면은 10,000명 한 명 정도 나오는 능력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음악 신동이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요. 이 절대음감을 일본의 심리학자가 훈련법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. 그래서 논문으로 이제 발표가 돼서 이렇게 됐는데요. 이 일본 심리학자가 고안해낸 절대음감 훈련법은 하루에 10분만 연습하면 돼요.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. 빨리 된 사람들은 1년이 걸렸고요. 늦게 된 사람들은 1년 반이 걸렸어요. 1년과 1년 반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렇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좀 떨어지는 사람도 1년 반이면 된다는 거예요. 어떤 사람은 6개월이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뭐 9개월이 됐다 뭐 그런 얘기죠. 그래서 10분밖에 안 하는데 절대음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실험 대상은 6세 이하예요. 6세 이상이 되면 언어 능력이나 이런 청각 능력이 떨어져서 절대음감을 갖기 힘들다는 거죠. 마치 우리가 생후 12개월을 전후해서 모국어 귀가 생기면서 영어를 잘 구별하지 못하는 것과 비슷합니다. 그래서 청각에는 나이가 있어요. 나이가. 그래서 절대음감도 6세 이하의 그 아이를 훈련을 시켰더니 100% 다 24명이 절대음감이 됐다는 그런 일본 심리학자의 결과가 그 심리학 그 논문에 발표가 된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사례로 4대 속성 비법 중에 절대음감 10분 훈련법을 말씀드렸고요. 두 번째는 미국에서 나온 그 연구 결과인데요. 4주 음소 훈련이 있습니다. 우리가 음절이 있고 음소가 있어요. 음절은 한 글자 한 글자에 해당되죠. 이를테면은 특강 하면은 특이 한 음절이고 강이 한 음절입니다. 근데 특이라는 이 한 음절은 트라는 티읕과 의와 윽이라는 세 개의 음소로 초성, 중성, 종성으로 이루어져 있죠. 그래서 음소가 그 음절의 최소 단위가 됩니다. 마치 분자가 있고 원자가 있는 것처럼 원자에 해당되는 게 음소에 되겠죠. 최소의 음가죠. 이 음소 훈련을 4주 방과 후 훈련을 함으로써 영어 난독증 학생들에게 미국에서 영어 책을 못 읽는 아이들을 4주 훈련으로 방과 후 훈련으로 2년 공부한 효과가 나타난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게 음소 훈련이에요. 그래서 영어 책 못 읽는 아이에게 책을 못 읽는데 음소 훈련을 했더니 영어로 회화를 잘 하는 애가 됐고요. 그 다음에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바뀌었다는 겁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책을 못 읽는데 소리값을 인식할 수 있는 훈련을 시켰다는 겁니다. 그래서 불과 방과 후 수업으로 4주 만에 2년의 공부한 효과가 나타났다는 논문 그 결과가 나왔고요. 그 결과를 미국 교육부에서 제대로 보고 미 교육부에서 초등학교 4,200개 이상 초등학교에서 이 방과 후 수업을 채택하도록 했어요.
그 실험을 했던 학교는 외국인들이 많이 이민 온 학교예요. 그래서 스페인 여학생, 스페인에서 왔으니까 영어 배를 잘 못하겠죠. 그러니까 당연히 영어책을 못 읽는 거예요. 근데 영어책을 못 읽는데 음소 훈련을 했다는데 착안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근원으로 갈 필요가 있어요. 뿌리로 갈 필요가 있는데 책 읽기는 회화가 안 되면 책 읽기도 안 되기가 쉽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듣기 훈련으로 했다는 거예요. 듣기가 되니까 회화가 되고 회화가 되니까 책 읽기가 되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원리를 뿌리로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4대 속성 비법 중에 두 번째, 4주 음소 훈련으로 2년의 학습 효과가 나오더라. 미국의 논문 발표 결과고 미 교육부에서 인정해서 초등학교 4,000군데 이상에서 사용되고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. 세 번째는 제가 뭐 특강 때 많이 옛날에 했던 건데 일본인이 한 공부법입니다. 이 친구는 동경대를 1년 만에 공부해서 들어갔고요. 물론 고3 때 뭐 열심히 했나 봐요. 그리고 동경대를 들어간 후에 1년 만에 하버드 대학원에 합격을 합니다. 그리고 자기의 학습법을, 그러니까 동경대도 1년 만에 들어가고 하버드 대학원도 1년 만에 들어가니까 책 한권 써라 해서 책을 썼는데 그 책의 제목이 하버드 16배속 공부법이에요. 일단 제목에 끌려서 저도 책을 봤습니다. 물론 목차만 봤습니다. 책을 사서 본 건 아니고 대충 독서법이죠. 목차.
극치다.
인터넷에 보면 목차 다 나옵니다. 그리고 남들이 쓰는 목차가 마음에 들면 후기까지 봐요. 네, 그렇게만 봤습니다. 16배속인데 진짜 16배속이에요. 16배속이 가능할까? 가능합니다. 일단 네 가지로 분류를 했습니다. 세 분을. 영어 뇌, 학습 전략, 학습 시간 3000시간, 효율을 올리자 이렇게. 그래서 영어 뇌를 일단 두 번째 두 배로 만들자. 전략을 세워서 두 배 공부법을 만들자. 그 다음에 공부 시간을 두 배로 만들자. 그 다음에 효율을 두 배로 올리자 해서 2를 4번 보니까 16이 된다는 거예요. 근데 대충 영어에는 2배속, 4배속, 8배속, 16배속, 8배속까지 쉐도잉하는 사람이 있어요. 8배속 쉐도잉하는 사람들이 16배속 속청을 합니다. 그래서 마치 우리가 컴퓨터에서 램 메모리에서 뭐 2메가, 4메가, 8메가, 16메가 되듯이 뇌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네 가지로 쪼개서 2가 4배를 곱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대충 영어 같은 경우는 듣기에서 2배, 뭐 쉐도잉 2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렵지 않게 4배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달 만에 우리 뭐 한국어 속청하고 영어 연습을 했는데 한국어 독서 능력이 2배나 3배로 느는 경우가 나오는 이유가 그런 방법이죠. 그래서 첫 번째는 뇌를 2배로 만드는 겁니다.
속청의 세 가지 그 효과가 보면은 첫 번째가 전두엽이고 두 번째가 베르니케예요. 전두엽과 베르니케, 특히 언어를 담당하는 베르니케의 그 처리 속도가 2배 이상으로 빨라지는 거죠. 베르니케 속도가 빨라지면 베르니케와 다른 뇌의 다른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연결고리들이 전체적으로 베르니케 속도로 다 같이 빨라지는 범화 현상이 나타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뇌의 처리 속도가 2배, 3배로 빨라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결과 중에 하나가 독서 속도가 2배나 3배로 빨라지는, 여러분들이 경험하신 것처럼 그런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하버드 16배속 공부법, 구체적으로 16배속이 가능하다. 2배, 2배가 되면 그 다음에는 8배가 된다. 4배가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대충 영어 학습법이죠. 4주 만에 4배속, 6배속, 8배속을 듣다 보면 독서 속도가 2배, 3배로 빨라지고, 그 다음에 영어 듣기도 2배, 3배로 좋아집니다. 그래서 대충 영어도 4주 만에 이렇게 좋아지는데, 4주 만에 좋아진다고 하는 게 대부분 뻥카가 많습니다. 뻥카가 많은데 대충 영어에서 말하는 4주는 이런 4주하고 다 같은 거예요. 절대음감을 하루 10분 만에 한다든가, 4주 음소훈련으로 2년의 학습 효과를 나타낸다든가, 하버드 16배속에 이런 결과를 나타내는데, 그거는 영어가 있고 모국어가 있고 언어 영역을 담당하는 뇌가 있는데, 이를테면 베르니케가 있는데, 이 베르니케하고 브로카를 2배, 3배, 4배로 자극을 하기 때문에, 구체적으로 자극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대충 영어의 4주 속청 훈련이 마찬가지로 4주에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 겁니다. 그래서 다른 그 4대 속성 비법을 다른 거 이렇게 것들 다 검증돼서 나왔던 것들, 특히 이 두 가지는 다 공인돼서 나온 겁니다. 논문으로 나온 거고 미 교육부에서 채택된 거고, 이거는 뭐 공인된 건 아니지만 동경대를 1년, 하버드 대학원을 1년 만에 간 친구가 책을 써서 나온 얘기여서 상당히 또 설득력이 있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4대 속성 비법, 무림 4대 비급 설명을 드렸습니다.